쿠폰은 말롱튜브 쿠폰은 누가 뭐라 해도 말롱튜브죠 야미 형 누나들 할로 오늘 영상은 무기 복구권 리뷰 영상입니다 다들 1주년 카니발 출석부로 무기 복구권 잘 받으셨나요? 이번에 받은 복구권 사용하러 가죠 영웅 아이템은 4개밖에 없네요 파템도 별로 없긴 하네 저는 이 중에서 필드에서 먹었다고 자랑했었던 영웅 지팡이 영티어 무기 창공의 셉터를 받으려고 합니다. 복구 받자! 복구! 확인! 아무리 그래도 저번에 3팡 했는데 제발 강화 잘해보자. 일단 사! 끝 잠깐 말롱이형이 크리에이터로 선발되었습니다 후원코드 등록 방법 상점에 가서 크리에이터 후원 버튼을 누른 다음 필수 버튼을 체크해 주고 말롱이 샵 2084를 입력하면 니다 입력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후원 등록이 완료다. 더보기란에 있는 높은 카톡 링크로 회원 번호 꼭 보내주세요. 1주년 크리에이터 미션 완료로 받은 황금의 고급 스킬 성장 주머니 4개, 황금의 잠재력 장비 상자 3개, 찬란한 펫1 1의 소환권 2개, 찬란한 클래스 1 1의 소환권 2개 쿠폰드립니다. 그리고 1주년 크리에이터 특별 미션으로 받은 찬란한 클래스 11의 소환권 2개, 찬란한 패 11의 소환권 2개, 100만 골드 들입니다결론창봉이는 오늘도 집을 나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 형에게 큰 힘이 됩니다.